안녕하세요. 주식 전업투자자 주덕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예전에 한번 예고를 했었는데 뉴페이스가 왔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에서 게스트는 대부분 동주 친구가 계속 나와줘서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생기고 계속 좋은 컨텐츠를 같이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새로운 게스트가 이제 나왔는데요. 자기소개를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저는 주덕 친구를 담당하고 있고요. 예, 여의도에서 작은 사무실 운영하고 있는 강신봉이라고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정말 심플하게 설명을 했는데 우리가 어떻게 처음에 알게 됐는지 그런 것도 궁금해 하실 수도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일단 우리가 처음에 어떻게 만났지?
때는 한 2012년도에 <laughs> 여름방학 때 증권사 학예 인턴 할 때 이제 처음 만나게 됐고, 그때도 항상 주식만 하고 있었어요. 핸드폰 잡고 맨날 주식만 하고 있었고, 인턴 하니까 뭐 잘 보이려고 술 먹으러 다니고 인사하러 다니는데 구석에서 주식만 하고 있는 친구였고. <laughs> 아니.
약간 좀 아웃사이더 느낌이 있긴 했지.
확실히 캐릭터가 있는 친구였고, 그래도 아무도 무시하지 않는 그런 뭐 아우라가 있는 확실히 친구였고, 그때 이제 처음 알게 됐고, 운 좋게 어떻게 둘 다 우수 인턴이 됐고, 그래서 그 증권사에 들어가서 입사 동기로 해서 쭉 그때부터 알고 지낸 사이입니다.
이 친구랑 처음에 그 증권사 동기예요. 네, 제 입사 동기고 처음 이제 인턴 때부터 이제 우리는 인연이 되고, 인턴은 끝났지만 나중에 공채로 입사가 되면 그때 뭐 만나면 만나는 거 아니면 말고 그러고 헤어졌는데 근데 둘이 같이 또 입사가 된 거지. 그래서 신입사원 연수 때부터 친하게 잘 지내고, 왜냐면은 주식을 많이 하는 친구가 그렇게 많이 있진 않았잖아. 아무래도 증권사 동기여도 대부분 공부 위주로 많이 하고 뭐 실전 투자를 하는 분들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거기에서 살짝 좀 공감대가 먼저 있었던 것 같고, 그때 내가 단기 매매 <laughs> 한다고 매매한다고 해서 너 그때 장기 투자하고 있었잖아, 그지?
그렇죠.
이게 무슨 뭐 한다는데 뭐 하는 놈이야? 약간 이렇게 생각했다며.
당시에 또 친해지게 된 계기가 둘 다 대학교 생활할 때 이런 주식 투자 단체들 이런 활동들을 한 게 나중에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 알게 됐는데, 사실은 그때만 해도 주식 그런 투자 대학생 단체들이 약간 value invest 가치 투자를 위주로 가르쳤고, 워렌 버핏, 뭐 피터 린치 이런 사람들이 최고라고 알고 FM으로 배웠기 때문에 트레이딩으로 돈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벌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는 별로 생각을 안 해봤거든요.
맞아, 맞아. 음, 음.
그래서 되게 신기하기도 했고, 저는 그래서 약간 처음에는 아, 얘도 수많은 이상한 분들 중에 하나 맨날 막 이렇게 막 뭐만 하고 있는 거 아닌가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성과도 상당히 잘 나고 있고, 주식을 너무 좋아했던 친구라서 사실 얘기를 들어보니까 학창 시절에 당시에는 이제 3시에 장이 끝나는데 9시부터 3시까지는 수업도 수강 신청도 안 하고 3시 이후로만 수강 신청을 해서 주식을 할 정도면은
아, 그러니까 그때 어쩔 수 없는 뭐 전공 필수 이런 거 몇 개 어쩔 수 없는 건 빼고 최대한 미룰 수 있는 거는 다 장 3시 이후로 미뤄서 했었지. 그때 뭐 대학생 때부터 너무 주식만 했었고, 근데 또 후회되는 건 내가 트레이딩도 많이 하지만 가치 투자도 장기 투자도 같이 좀 진작에 빨리 했어야 되는데 장기 투자는 조금 늦게 했잖아. 그래서 그 부분이 살짝 아쉽긴 했는데 어쨌든 그때 이렇게 인연이 됐고, 근데 이제 할 말이 있다고. 왜냐면은 제 유튜브를 보시는 구독자분들은 제자라고 하기도 뭐하지만 어쨌든 같이 뭐 공부를 하는 친구가 동주 친구가 있잖아요. 뭐 유튜브에서는 나름대로 뭐 1호 제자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따지고 보면은 정말 1호 제자는 <laughs> 신봉이 친구가 사실상 트레이딩 쪽에서는 저한테 처음 배운 친구거든요. 근데 그때 이미 이 친구도 가치 투자나 장기 투자는 잘 가고 있었고 단기 매매도 수익을 낼 수 있나? 의문이 들었잖아.
그렇죠.
근데 어머 알려줄게 해갖고 <laughs> 그때 우리가 종로에서 봉추 찐딱집 가가지고 <laughs> 찐딱 먹고 그 옆에 있는 PC방을 가가지고 거기서 HTS 킨 다음에 설명해줬던 기억이 나. 그 당시에 <laughs> 얼마나 뭐라고 <laughs> 얘기를 했었는데 그때 이후로 본인의 스타일대로 잘 녹여오는 과정이 더 중요했겠지만 지금까지도 계속 그걸로 수익을 내고 있다고. 맞아?
뭐 큰 성과는 아니지만 그래도 수익이 어느 정도 계속 나고 있는, 지속적으로 알려달라고 했던 계기도 사실은 저희가 이제 증권사 리테일, 증권 객장이 브로커로 이제 입사를 했는데 지금은 이제 금융상품 위주로 뭐 PB, 금융상품 펀드 뭐 이런 걸로 많이 이제 자산관리로 바뀌었는데 당시만 해도 흔히 얘기해서 약정?
그치? 자산?
거래를 일으켜야 되는 직업인데 고객하고의 관계도 있기 때문에 매매를 잘하게 되면 회사한테도 수수료 주고 고객도 이익을 주고 나도 편하겠구나라는 생각도 있었고, 근데 그런 얘기 때문에 한창 뭐 할 수 있다 없다 뭐 이렇게 연수할 때 맨날 막 술 먹고 밤새도록 떠들고 못할 거다 하는데 <laughs> 그때도 주덕 친구는 사실 계속 할 수 있다, 무조건 할 수 있는 거고 못할 리가 없다, 항상 자신감이 넘쳤거든요.
그치.
그래서 그때 봉추 가서 맥주 한잔 먹고 PC방 잡고, 참 진상이지만 두 명이 앉았는데 한 자리만 결제하고 <laughs> 30분 동안 해오다가 사장님이 뭐 하다 이렇게 결제하셔야죠 해갖고 막 갤럭시 노트 1에다가 막 필기하다가 이제 쫓겨났던 아직도 기억나.
PC방 사장님이 둘이서 왔는데 자리를 하나 잡는 거야. 그래서 둘이 왔는데 왜 자리를 하나 잡냐. 약간 살짝 좀 진상이었지?
늦은 시간도 아니었어요 그때.
<laughs>
그래서 그때 한 30분, 40분, 1시간이 되지 않은 정도로 이제 배웠는데, 물론 이제 같은 회사에 있었으니까 회사 사내 메신저로 계속해서 피드백을 받고 내가 이런 관점에서 이렇게 한 건데 이게 맞니? 틀리니? 맞니? 틀리니? 해서 계속 후속적으로 AS라고 해야 되나? 피드백은 받긴 받았는데 그때 처음 알려준 거를 제가 100% 이해했다고 할 수는 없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제가 이해한 방식대로 지금까지 저는 알려준 그대로 하고 있다고 보거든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뭐 알려준다고 그게 다 되는 게 아니거든요. 기본적인 본인의 실력이 있어야 되고 그런 기본적으로 뭔가 경험도 많아야 되고 그거를 얼마나 자기 거로 잘 만드냐 그게 가장 핵심이기 때문에 처음에 그냥 저는 눌림목에 대한 기본 개념, 원리 뭐 이 정도만 그냥 얘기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와 그때부터 인연이 됐는데 입사하는 그날부터 둘만 거의 <laughs> 입사하는 그 신입 연수 기간에 맨날 퇴사를 외쳤잖아.
그게 생각을 해보면 입사가 아니고 인턴을 할 때 아직 정규직으로 뽑아주지도 않았는데 인턴이 끝나고 인턴 그 뒤풀이 자리 어디 이렇게 펜션 같은데 이렇게 인사부에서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준 거였는데 뽑히지도 않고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아직 학생이었죠.
<laughs>
인턴이 끝난 학생.
근데 그때부터도 퇴사를 해야 된다고 밤새도록 술을 먹고 했는데 그 당시 고 멤버 중에 둘만 합격을 했더라고요.
맞아, 맞아. 그 당시에 다 같이 모여가지고 <laughs> 애들끼리 어떻게 보면은 이제 한창 열정이 불타오를 때잖아. 우리 뭐 열심히 해서 뭐 입사하고 뭐 이런 건데 둘이 약간 분위기가 약간 초쳤어.
아, 그쵸.
야, 여기는 오래 다니면 안 돼. 퇴사해야 돼. 막 이러면서 괜히 무슨 그래서 우리들이 친해진 것도 있는 것 같기도 한데 막상 그렇게 퇴사를 외쳤던 애들이 입사가 돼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좋은 건 아닌 것 같긴 한데.
<laughs> 뽑히지도 않았는데. 그 자리를 빌어서 그 자리에 있던 친구분들한테 죄송합니다. 사죄의 말씀을 올립니다.
오래 다닐 게 아니었는데, 그치?
<laughs>
잠깐의 그냥 그런 에피소드 정도였고 나름대로 그래도 열심히 했지.
최선을 다했습니다.
최선을 할 수 있는 선에는 최선을 다하고 마음속 한구석에 그래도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고 싶다.
<laughs>
그 내가 하고 싶은 걸 이루기 위해서 이런 증권사나 뭐 이런 취업을 해서 뭐 자본금을 모은다던가 뭐 이런 거는 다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과정인데 그거를 좀 더 표현을 우리가 술 먹고 이제 개박하게 한 거지. <laughs> 과격하게.
과격하게 좀 했습니다. 그땐 철이 더 없었죠, 지금보다.
그렇게 해서 같이 만나서 회사를 했는데 내가 중간에 먼저 퇴사를 해버렸잖아.
빨리 했죠. 네.
그래서 중간에 한 인턴 기간까지 다 합쳐봤자 한 1년 반 정도? <laughs> 그렇게 퇴사를 했고 그 다음에 신봉이 또 지금은 현재 퇴사한 지 몇 년 됐잖아.
퇴사한 지 이제 거의 3년 차 돼가요, 이제.
그지? 그래서 아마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처음엔 이렇게 우리가 인연을 아직 했고 그 다음에 궁금한 게 있지. 너가 똑같이 지금 현재 전업 투자자로 지내고 있다. 전업 투자자고 맞지?
지금 사실 전업 투자지, 우리 사무실에 있는 게.
<laughs> 그래서 그러면은 퇴사를 하기 위해서 무엇을 준비를 했나?
준비.
전업 투자자든 사업이든 시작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에 있는 분들도 많을 거고 미래에 뭐 그렇게 꿈을 가진 분들도 있을 거고 나는 좀 무모했지.
네. 네.
처음에 얼마 다니지도 않고 돈도 얼마 모으지도 않았는데 그냥 무작정 무슨 자신감인지 모르겠는데 난 좀 퇴사를 빨리 한 케이스고 그래도 내가 옆에서 보면서 많이 좀 대단하다고 느꼈던 게 굉장히 신중하게 충분한 계획에 준비가 될 때까지 정말 욕을 하면서 회사를 끝까지 다니더라고.
<laughs>
<laughs> 욕을 하면서도 아직 아니야. 아직 때가 안 됐어. 그 과정을 난 옆에서 다 봤으니까 준비를 좀 철저하게 잘 관리를 했구나 라는 걸 느껴서 구체적인 어떻게 준비를 했었는지 입사 순간부터 그 과정을 한번 이야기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 이게 되게 기나긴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거의 이제 6년 차 됐을 때 주덕 친구가 이제 아니 뭐 연봉도 되고 이제 자리 잡은 것 같은데 이제 그만둔 생각 없는 거 아니냐고 맨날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사실은 퇴사일 조건이 주식 실력 이런 거보다는 물론 제가 아직 결혼 안 했으니까 미혼 남자라고 봤을 때 개인 BEP를 얼마나 낮출 수 있냐, <laughs> 개인의 한 달 비용이 얼마냐, 소비가 좀 크고 이러면 사실 퇴사하기가 어렵다고 봐야죠.
개인비.
퇴사할 때 뭐 준비라고 할 거라고도 없지만 계속 비빔밥만 먹는다거나 점심에 <laughs> 비빔밥이 당시에 그 저희가 지점 앞에 있는 백반집이었는데 5,000원이었어요 당시.
<laughs> 아, 은근히 엄청 독하더라고.
제일 쌌죠. 사람들은 그냥 아, 이 친구는 그냥 비빔밥을 좋아하는 친구인가 보다 했는데 제 마음속 한 구석에는 비용을 아끼려는 생각.
어,
<laughs> 제가 들어가면 사장님이 아, 비빔밥 하나요 시키지도 않았는데 <laughs> 그냥 비빔밥 통과하게 돼 있었죠.
<laughs> 아,
그렇기도 하고 자금도 중요한데 근데 이 자금으로 내가 얼마나 매매든 뭐 투자든 뭐가 됐든 현금 흐름을 창출할 수 있느냐, 그게 가장 사실 중요한데 제일 중요한 건 각오겠죠.
그치. 자금이 중요하지.
각오. 내가 할 수 있다는 생각.
그러니까 그런 자신감에서 나올 근거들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 너가 생각했을 때 최소한의 그 전업 투자를 하기 위한 자본금을 얼마라고 생각했었지?
근데 처음에는 한 2, 3억 있으면 되지 않냐라는 생각을 했는데 한 해 한 해 이제 연봉도 올라가고 나이도 먹다 보니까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음, 음,
사실 이 자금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몇 억이 됐든 요게 이제 직장이 되는 거니까 여기서 이직을 해서 여기서 돈을 이제 만들어야 되는 거니까 자금은 크면 클수록 좋다는 생각하는데 이건 한도 끝도 없겠더라고.
음, 그치.
이제 계속 하다 보면.
음, 음,
자금의 유무는 자기의 투자 스타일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1억만 있어도 주덕 친구처럼 실력이 좋은 사람들은 자금 그렇게 처음에 많지 않아도 사실 계속 현금으로 크게 창출할 수 있는데 투자 스타일이 뭐 장기 투자다 이러면 사실은 그 안을 견뎌야 되는 그 수많은 고난, 그리고 예를 들어서 정말 운이 나쁘게도 퇴사해서 장기 투자를 쭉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코로나가 터졌다 이러면 거의 진짜 저도 좀 퇴사하고 몇 달 안 돼서 사실 그때 이제 무역전쟁이 좀 세게 붙어갖고 순간 코스피가 1800까지 내려가는 경우도 있었는데 아찔하더라고요.
음, 그치. 음, 음.
그때 많이 힘들었어요.
그래서 정말 장기 투자 베이스로도 잘 가져가는 그런 전업 투자라고 하면은 최소한의 그래도 한 5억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나라고 그때 얘기했었던 것 같은데.
<laughs> 그 정도는 5억에 한 10% 내면 5천이니까 그냥 어느 정도 연봉 정도 수준이라고 봤을 때.
음, 음. 그러니까 보수적으로 1년을 봤을 때 5억 정도로 잘 배분을 해서 수익을 내고 그 중에서 5억 중에 뭐 한 1억 정도만 뭐 단기든 스윙이든 이렇게 같이 포트폴리오를 분산을 해서 단기로는 보수적으로 매매를 잘 해서 생활비 정도만 잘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그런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잘 짜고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또
그죠? <laughs> 그래갖고 정말 단기 매매로 큰 욕심을 낸다기보다 그걸로는 생활비, 유지비 정도나 그 정도 이상을 이제 꾸준하게 캐시 플로우를 만드는 역할을 하고, 그다음에 내 자산의 이 level up은 장기 투자나 성장주나 이런 거 위주로 분석을 해서 그렇게 가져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맞죠. 예. 일단 뭐 이게 간략하게 예를 들면은 여기 나오시는 스타크래프트 프로게이머 친구분도 계신데 <laughs> 프로토스의 약간 캐리어 같은 거죠.
<laughs>
모체는 장기 투자로 묵직하게 가되 이런 작은 것들이 interceptor들이 날아다니면서 단타로 계속해서 내가 그동안에 이 value가 달성될 때까지 버틸 수 있는 힘이 되는 건데, 근데 그래서 제가 지향하는 건 사실 양손잡이기도 한데 그게 한쪽만 된다고 하면은 매매를 돌리다가도 어느 순간 잘 맞지 않거나 시장이 잘 맞지 않거나, 매매를 하면서 가장 많이 느낀 건 약간 탐욕에 대한 컨트롤?
아, 살짝 살짝 키우는 거야? 음, 음,
욕심을 내다 보면 항상 무너지는 경우도 있고 또 제때 팔아야 되는데 욕심 때 좀만 더 좀만 더 하다가 매도 타점을 놓쳐서 우르르 무너지는 적도 많기 때문에 한쪽만 하면은 그 멘탈을 잡기가 상당히 쉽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 좀 조심조심 해야 되지 않겠나 싶어요.
그지, 그지. 맞아. 옆에서 얘기를 들었는데 나한테는 장기 투자 포트가 든든한 종목들을 많이 가지고 있잖아.
음,
그게 뭐 지금 잠깐의 마이너스든 뭐 수익이든 그래도 나는 이거에 대한 확실한 분석과 좀 믿음이 있기 때문에 장기 매매에 있어서 그렇게 급하게 승부를 볼 필요가 없는 거야.
음, 음, 음,
날 부자로 만들어줄 포트는 여기 따로 포트가 있으니까 단기 매매로 인생에 역전한다? 이럴 필요가 없는 거지.
음,
이거는 내 꾸준한 캐시 플로우로 만드는데 욕심 안 내는데 매매를 하고 오히려 그렇게 하다 보니까 더 수익이 잘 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장기 투자도 장기 투자대로 더 잘 버틸 수도 있고 이렇게 시너지가 나는
음. 아, 그렇죠. 네, 선순환이 되는 겁니다.
가장 이상적인 전업 투자자의 <laughs> 그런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여기까지 이야기가 좀 길어져서 이 다음 이야기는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결정적인 퇴사를 정하게 된 계기부터 해서 현재 확실하게 투자 전략, 기법들 이야기도 하고 그다음에 퇴사를 뭐 준비하는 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라든가 다양한 거는 다음 영상 2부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여기까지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르기 전에 사면 되는 거를 왜 그 미리 사서 그거를 1년, 2년씩 묵혀두냐라고 하는데, 제대로 된 회사라면 산업의 사이클을 돌면서 1, 2년 안에 이 회사가 원하는 사이클이 오게 되면은 매출액이 올라가고 실적을 내고 그 저평가를 시장에서 확 채워주면서 50% 100%씩 올라가는 것들이 있긴 한데 많이들 답답해 하시기 때문에
그치. 횡보는 막 1, 2년 갈 수 있어도 시장에서 주목되는 순간 그 가치가 한 번에 반영되는 게 한두 달도 안 걸리거든.
네, 그렇죠. 허탈할 때가 많죠.
그 순간에 절묘하게도 매매를 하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장기 투자에서는 그게 맞다고 생각해.
음.
씨를 뿌리고 내가 생각하는 가치에 반영될 때까지 기다리다가 어느 순간 반영되면은 우리 같은 단타하는 <laughs> 사람들 막 달려들 때 감사합니다 하고 팔고 나오는.
음.